네, 존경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신고드립니다. 대통령 선거 경선에 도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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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우리 강원도민들께 신고 드리는 내용을 잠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신고드립니다. 대통령 선거 경선에 도전하겠습니다. 공식으로 당의 의사 표명을 하기 전에 도민들에게 먼저 보고 올립니다. 6월 3일 국회에서 경선 참가 의사를 표명하고 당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지난 10년 동안 강원도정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생각해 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강원도민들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쳐왔습니다. 한눈 팔지 않았습니다. 중앙정치에는 조금도 관심을 두지 않아왔습니다. 강원도의 이익을 위해서만 제한적으로 중앙정치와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지금도 제가 강원도민들을 위해 마지막까지 모든 힘을 다해야 한다는 각오에는 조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앞으로 경선 기간 중에는 물론이고 임기가 끝나는 날까지 도정의 남은 과제들을 잘 해결하고 주어진 임무를 차질 없이 완수하는 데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경선 과정에서도 강원도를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강원도의 문제는 전체 지방, 지역의 문제입니다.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는 지역 지방의 문제는 아직 초반이긴 하지만 대선 이슈로 떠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주요 이슈가 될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지역 문제에 제가 깃발을 들겠습니다. 지역의 인구 소멸, 지역 대학들의 위기, 지역 청년들의 이탈 등의 문제를 정면으로 제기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분권국가로 만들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내겠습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동안 준비를 해오지 않았습니다. 세력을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가족들과 저를 아끼는 분들이 출마를 말리기도 했습니다. 함께 출마하는 이광재 의원도 마음에 많이 걸렸습니다. 가장 마음에 걸린 것은 강원도민들에게 실망을 드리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결정했습니다. 할 얘기를 해야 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진솔하게, 가장 정직하게, 꾸밈 없이, 사심 없이 지금까지 해오던 그대로 국민들께 호소하겠습니다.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약속드릴 것은 가장 진정성 있게 약속드리겠습니다.
강원도의 힘을 내보겠습니다. 강원도의 힘은 진정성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오직 진정성으로 어려운 분들을 대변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그리고 자랑스러운 도민 여러분, 많이 부족한 채 출발합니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본격적인 캠프는 언제부터? 그래도 캠프를 꾸리셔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여의도에 뭐 사무실 하나 얻었습니다.
언제부터?
조그맣게 사무실 하나 얻고, 이번엔 뭐 최소한의 캠프, 그다음에 또 최소한의 인력, 최소한의 비용 으로 이 선거 방식에서도 조금 저희들이 새로운 방식으로 좀 해볼까 해서 이렇게 작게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내일 그 국회에서 출마 보고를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이제 좀 비교적 좀 갑작스럽게 이렇게 출마를 하게 돼서 좀 낯설 수도 있으실 텐데, 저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강원도 민들의 이익, 그리고 전체 지역의 이익, 그다음에 어려운 분들의 이익을 대변하기 위해서 목소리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사직 유지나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하시는 거죠? 계속
지금 지사직은 뭐 그대로 유지하면서 할 생각입니다.
언제까지 이게 가능한 거죠? 법적으로.
그게 이제 그 후보로 당선되면 그때는 아마 사퇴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선 기간 중에는 유지하면서 할 수 있는 걸로.
예. 예. 어떤 뭐 6명 이내 사인 들어가고 그때까지는 다 가능한 거죠?
그렇습니다.
지사님 여기 문구에서도 밝히시긴 하셨는데 지금 이제 뭐 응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일부 우려하시는 분들은 삼선 기간이 워낙 기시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현안들이 이제 많이 발생했고 그중에서 이제 해결되지 못한 부분들도 많은데 이 산적한 현안을 뒤로하고 대선을 출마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렇죠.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답해 주실 수 있으신지?
네. 뭐 현안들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몇 가지 남은 현안들을 뭐 다 알고 계실 텐데 그 문제는 계속해서 함께 하면서, 그리고 뭐 당장 오늘 도의회도 출석하지만 도정 질문도 이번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거기 다 출석하고 정상적인 활동을 하면서 이제 나머지 시간에 이제 경선 활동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시간을 내야 할 때는 휴가를 내서 이제 하는 방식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벌써 오래 누적된 관행이기 때문에 다른 도의 사례가 많이 있고, 그래서 또 선관위에도 여러 가지 사례들이 축적이 돼 있고, 그래서 저희들이 자문을 구하면서 그렇게 좀 해나가겠습니다. 도민 여러분들 걱정 끼치지 않으시도록 남은 문제들 잘 해결하겠습니다.
지사님 하나만 더 여쭈면 왜 내년 20대 이제 대선에서 그 많은 수많은 후보 중에 왜 최문순이라는 정치인이 대통령이 돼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득력 있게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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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언론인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고 평가해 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고, 이 정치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제 여러 후보들이 나와 있지만, 상당한 기간 경험이 축적되고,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의 본질이 뭔지를 정확하게 직시해서 해법을 찾아 들어가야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 사회가 갖고 젊은이들이 문제 제기하는 불공정 문제라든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우리 사회 전체가 이제 해법을 찾지 못하고 이제 공동체가 해체되거나 이런 단계까지 흔들림이 있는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강원도에서 10년간 쌓은 경험, 그리고 언론인 출신으로서 시대 정신이 뭔지를 직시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갖추고 경선 과정에서 그런 것들을 또 잘 설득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당의 경선의 활기와 또 재미, 역동성, 이런 것들도 넣는데도 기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발주자시고
네네.
아직 평가가 이제 언더독이라는 평가가 좀 있으신데 이제 경선 과정에서 이제 그런 것들 극복하시려면 이제 메시지를 전하는 방법, 좀 신선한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사실 이제 최문순 지사에게 이제 기대하는 것들이 예를 작년에 뭐 여러 가지 뭐 감자 완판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신선함을 많이 조금 대한 요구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생각하고 계신 메시지 전달 방식이 있으신가요?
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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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네.
네.
제가 뭐 유리한 상황에서 평생을 살면서 뭐 유리한 상황에서 뭐 경선을 하거나 이겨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주 매우 불리한 <laughs> 상황에서 늘 시작했습니다. 근데 또 동시에 패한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이번에는 너무 시간이 짧다는 단점도 있고, 또 지역적인 불리함, 또 여러 가지 말도 못할 불리함들도 많이 있지만, 시대 정신을 믿고 최선을 다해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 경선 과정에서 참신한 방식도 아마 오늘부터 보실 겁니다. 이제 잠시 후부터 보시게 될 텐데, 주로 이제 디지털 소통 방식을 통해서 좀 해나가는 것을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저희가 모르는 이벤트가 또 있나 보네. 네.
<laughs>
그 뭐 내년 공식 발표 며칠 남았지만 국회에서 하신다는데 뭐 개헌 얘기 하신다면서요?
네네. 네.
어떤 얘기를 하실 건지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것들도 좀 정리해서 다시 한번 이제 오늘은 좀 너무 <laughs> 오늘 그냥 도민들께 좀 보고를 좀 드리는 자리여서 우리 좀 양해를 해주신다면 그 자세한 내용들은 정리해서 저희가 우선 중앙 언론들하고도 소통을 하겠지만 우리 여기 기자실하고도 수시로 오겠습니다. 수시로 와서 어느 쪽도 소홀함이 없이 자세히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제 좀 오늘은 좀 너무 많이 <laughs> 가지 않도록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쭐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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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말씀하셨다시피 국민들 입장에서는 좀 갑작스러운 일이기도 한데 장고를 하시다가 결정을 하시게 된 계기가 정확히 어떤 건가요?
우선 이제 우리 당이 좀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많이 좀 침체돼 있다 그럴까요? 침체돼 있기도 하고 또 거기에 제가 어느 정도 지난 10년간 당의 도움을 많이 받았던 사람으로서 역할할 수 있는 걸 좀 해야 되겠다. 그거 하고 또 우리 지역의 입장에서 본다면 분권의 문제라든지 지역의 어려움이 굉장히 본질적인 문제 중에 하나인데 그것에 대해서 좀 이렇게 대선 이슈로 떠오를 가능성이 좀 매우 적어 보인다. 이런 것들 좀 결심을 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그럼 마지막까지 네.
특히 이 분권 문제나 이런 것들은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지역 언론에서 좀 제가 문제 제기를 할 때 좀 이렇게 함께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럼 결심하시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뭘까요?
<laughs> 글쎄, 그게 뭐 한 번에 딱 그거 있는 건 아니고요. 굉장히 오랫동안 사실은 이제 고민이 있었고 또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그런 몇 가지 이제 상황 때문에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네, 질문 하나 더 하겠습니다.
네.
이광재 의원이랑 이제 지역의 대표성을 놓고 충돌을 하시게 됐는데 어떻게 차별성을 가지고 가실 건지, 그리고 인구 3%의 한계를 어떻게 극복하시기 위한 방안이 있으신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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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네. 이제 두 사람이 뛰는 것에 대해서 저도 사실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어차피 인구 3%의 벽을 뛰어내려면 지역 대결 구도, 또 지역 연합 구도, 이거를 깨야 된다. 그걸 뛰어넘어야 된다.
그래서 두 사람이 다 그걸 뛰어넘어서 하지 않고 강원도에 갇혀서 이제 대선을 하게 되면 한 사람이 나가도 필패죠. 두 사람이 나가도 필패고. 그래서 그거는 저희는 염두에 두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광재 의원이나 저나 이 구도를 뛰어넘기 위해서 이제 선의의 경쟁 또 협력 이걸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사님, 한 가지만 더 여쭈면, 사실 당내 경선도 이제 국민 경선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확고한 지지층이 확보가 돼야지 사실 이 경쟁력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네. 네네. 네네네. 네네.
근데 사실 이제 지사님의 2011년 보궐 선거 당시에 핵심 지지층이었던 분들이 진보 진영이나 이제 시민사회단체, 노동계 이런 분들이었었는데 사실 지사님 3선 기간 동안 이분들이 좀 반대 입장으로 많이 돌아섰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이 경선 과정에서 어떤 대상들을 중심으로 핵심으로 이 지지층으로 좀 확보해 나갈 것인지 또 전략이 좀 있으시다면 좀 한 말씀 하시죠.
네네. 이제 제가 그동안 강원도정에 매진하다 보니까 이제 이제 주로 저의 지지층들이 수도권에 많이 좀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제 트위터 팔로워도 대부분이 이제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많고 그런데 이제 제가 좀 소홀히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도정에 전념을 하다 보니까. 근데 그거를 곧 이제 복원을 해야 될 거고, 제가 갖고 있는 본래의 정체성 같은 것들은 이제 확실한 진보의 색깔을 내야 된다. 그리고 우리 민주당도 진보의 스탠스를 좀 더 강하게 가져가야 된다. 이런 게 제 생각입니다. 그 역할을 제가 또 할 생각입니다. 네.
혹시 좀 약간 늦은 감은 있지만 도내에서 사실상 이제 출발 당시에 확보했던 그 진보 진영과 시민사회단체들과의 관계 복원에 대한 계획도 갖고 계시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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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니면 어떠신가요?
글쎄, 저는 이렇게 <laughs> 멀리 떨어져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는데, 저는 여기 와서 제가 쓴 정책들이 보수 정책이라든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지금도 취업 사회 책임제 같은 것도 이제 분배의 가장 좋은 수단이 직업을 제공하는 것이다. 이게 이제 진보 진영의 확실한 논리죠. 좀 미국으로 말하면 버니 샌더스의 정책이죠. 그런 정책들을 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다른 사안에 대해서는 조금 환경 문제라든가 이런 데는 갈등이 있을 수도 있지만 큰 본질에 있어서는 그런 데서 제가 그렇게 크게 벗어났다고 생각하지 않고 이런 관계를 빨리 이렇게 모아내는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주 좀 뵐 거니까 <laughs> 다음 뵐 때 질문을 좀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 우리 지역에서 좀 많이 도와주시고.